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호미네 남자 머리띠는 편안한 착용감과 다양한 활용도로 실용적입니다. 세안, 운동 등 여러 상황에서 편리하게 쓸 수 있으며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해요. 부드럽고 가벼운 소재로 고정력도 뛰어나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셀루앙드 미니 큐빅 머리띠 2종 세트는 연말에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벨벳 소재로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예쁜 색감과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두 가지 스타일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탐사 스프링 헤어밴드 6종 세트는 다양한 스타일과 착용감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편안하게 머리를 고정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인조이박스 고탄력 헤어밴드 SBAND 2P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고정력으로 일상과 운동에 적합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내구성이 우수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탐사 고탄력 헤어밴드 2종 세트는 가볍고 탄력 있어 세수나 화장 시 편리합니다. 귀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고 가격도 저렴해 추천합니다.